오늘은 애니메이션 리뷰를 해볼 건데요. 거의 충동적으로 딱 꽂혀서 충동적으로 보러 가서 충동적으로 아, 이걸 리뷰 진짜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어린이들은 가라. 어린이들은 보면 안 된다. 네, 오늘 제가 리뷰할 애니메이션은 지저귀는 새는 날지 않는다 라고 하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 영화 극장판으로 나온 작품이고 감독은 마키타 카오리, 출연은 신가키 타루스케, 이분이 야시로 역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하타노 와타루, 이분이 도메키 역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그 외 많은 분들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아주셨습니다. 원작은 요네다 코오라고 하는 작가님께서 그려주셨는데요. 이 작품 제목도 지저귀는 새는 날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근데 원래 영어 표기는 이 영화에 나오는 영어 표기랑 다르더라고요. 여기 영화 표기에는 뭔가 The Crows Gather라고 쓰여 있어서 나는 이게 진짜 그 작품의 영어 원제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이 작품의 영어 원제는 Twittering Birds Never Fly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이 작품을요, 아니 딱히 이 작품에 대해 진짜 몰랐어요. 저는 이 작품이 개봉된다는 것도 정말 몰랐고, 저는 그러게요. 날짜를 한번 볼까? 근데 저는 이 영화에 대해서 7월 16일 날 알았어요. 네, 보니까 개봉일 날이 7월 16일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개봉일 날 알았습니다. 그것도 개봉일 날 저녁에 알았어요. 그게 어떻게 한 거냐면은 라프텔에서 간판에 광고를 띄워준단 말이에요. 그날도 어김없이 라프텔에 들어가서 아, 오늘은 볼만한 애니메이션이 없을까. 신작들도 대부분 보고 있고 다른 것도 보고 있는데 아, 라프텔에서 재밌는 거 없을까 하고 가끔 저는 대문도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근데 그 대문에 이 애니메이션의 광고가 걸려 있었습니다. 근데 표지에서도 보다시피 그 장르라는 느낌이 씨하게 와가지고 이것을 들어가 보았습니다. 네, 들어갔는데 처음에 저는 그냥 단편 애니메이션이거나 아니면 OVA이거나 아니면은 애니메이션 이렇게 1편, 2편, 3편 이렇게 시리즈물로 나오는 건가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표면 광고를 제대로 안 읽었어요. 그게 영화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런 장르를 라프텔이 광고를 하네? 하고서는 그냥 눌러서 들어갔는데 그게 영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영화구나. 그러고서는 예고편이 딱 이렇게 첫 번째 예고편, 두 번째 예고편이 있어서 어떤 예고편인지 보고 아마 라프텔에서 또 독점으로 막 이렇게 들여오나 보다. 라프텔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영화로 하는 건가 보다 생각을 하고 봤어요. 네, 예고편을 봤습니다. 근데 예고편이 완전 제 취향이었어요. 예고편에 나오는 배경음도 그렇고 예고편에 나오는 OST가 있거든요. 그 OST가 오모이노 타케라는 분 가수가 부른 모라토리엄이라고 하는 곡이에요. 근데 진짜 너무 제 취향이라고 해야 되나? 그 목소리가 사람을 딱 빨아들이는 그 흡인력이 엄청나서 저 진짜 예고편 보고 그 주제가 검색해서 유튜브에서 봤어요. 봤는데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도 너무 멋있는데 남자 두 분이 막 이렇게 같이 막 춤을 추고 막 이러는 거야. 근데 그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게 그 작품을 되게 막 잘 지킨 것 같다. 작품에 그런 게 이 춤에 녹아있다 이렇게 담겨있길래 아, 이게 도대체 어떤 작품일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당장 너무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딱 봤는데 영화관에서 개봉을 한다네요? 근데 대부분 이런 거는 영화관에서 개봉한다 하면은 다 서울이었단 말이에요. 다 서울이거나 중간 메이저한 그런 곳만 이렇게 해가지고 아, 서울까지는 못 가는데 너무 먼데 이러고 있어서 제가 검색을 해서 이 영화 과연 어디서 개봉을 할까, 가까우면 가야지 하고 검색을 했어요. 검색을 했는데 제가 갈 수 있는 거리에 딱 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시간도 딱 내가 갈 수 있는 시간이 있었어. 그래서 저는 그 영화표를 정말 바로 예매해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 저녁에 바로 꽂혀서 바로 예매를 하고 그 다음 날에 바로 그 영화를 보기 위해 수원까지 기차를 타고 갔습니다. 네, 수원에 갔어요. 그러고서는 이제 영화 티켓을 받고 들어가서 앉아서 이제 영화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죠. 근데 저는 영화관에서
일단 일반적으로 저는 청불 영화를 거의 잘 안 봐요. 별로 약간 그런 거에 그다지 관심이 없다고 해요. 그냥 불 바에 그냥 다른 재미있는 애니메이션이 많은데 그걸 굳이 왜 보냐 약간 이런 것도 있고, 영화도 원래 잘 안 보고, 그리고 일단은 바깥에서 영화관에서 청불을 본다는 건 진짜 난 진짜 생각도 못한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꽂혀가지고 그 청불 영화를 영화관에서 보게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진짜 제 난생 진짜 처음 청불 영화가 이거였어요.
그래가지고 막 앉아있는데 <laughs> 아니 광고가 저는 그 광고가 비행사 광고인 줄 알았어. 네, 이건 여기까지만 해두고, 네, 저는 광고에서 일단 1차 놀랐어요. 그렇구나. 영화 전에 광고 이렇게 다르구나. 이 생각을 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죠. 그리고 이제 드디어 영화관이 어두워지고 영화가 시작되었죠. 네, 일단은 이 영화 전반적으로 제가 평가를 하자면 첫 번째, 배경음이 너무 제 취향이었어요. 그 약간 재즈풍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풍이 너무 제 취향이어가지고 듣는데 귀가 막 행복했어. 막 되게 그 분위기 막 이렇게 쫙 하고 깔리는 그 배경음으로 분위기를 일단 반 먹고 들어가. 그래서 저는 일단은 첫 번째 귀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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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했고요. 그리고 성우분들이 연기를 진짜 너무 잘해. 성우분들이 진짜 정말 대단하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정말 거기에 몰입을 하게 딱 만들어요. 전 솔직히 처음 예고편을 봤을 때 도메키 역 목소리가 저는 제 취향이 아니었었단 말이에요. 저는 약간 너무 저음이고 막 그러니까 뭔가 물론 그 성우분이 열연하셨다는 걸 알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제 취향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도 그렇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작품을 보는데 점점 이 목소리는 도메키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흡인력이라고 해야 되나? 저는 진짜 처음에 그 그림을 보고 목소리를 봤었을 때 제 기준점으로는 이런 목소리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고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아니야. 그분이에요. 그분이 맡으셔서 도메키가 완성된 거였어. 네, 그 다음에 저는 너의 이름은처럼 중간에 OST가 깔릴 줄 알았는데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나는 약간 중간에 OST 깔려가지고 분위기 막 고조시키고 이런 거 조금 기대를 했었는데 그러시지는 않더라고. OST가 아니야. 이건 엔딩곡이었어요. 엔딩곡은 엔딩곡 딱 나오고 하여튼 그걸 좀 기대했는데 그게 조금 아쉬웠었던 점 하나. <laughs> 근데 영화 시작하고 나서 제가 시계를 못 보니까 전 영화 볼 때 핸드폰을 아예 꺼놨거든요. 시계를 못 봐가지고 정확히 어느 지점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운데 한 시작하고 10분 됐나? 진짜 초반부였어요. 진짜 초반부였는데 갑자기 이 영화의 연령대가 이랬지라는 거를 딱 떠올릴 수 있게 그 장면을 딱 던져주는데 그렇구나. 내가 마치 내가 이런 영화를 보러 왔구나 하고 <laughs> 벙쪘어. 처음엔 벙쪘어요.
근데 그 장면을 보면서 그 야시로라는 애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인지에 대해서 좀 진짜 충격적이었지만 확 와닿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장면 이후로 도메키를 만납니다. 그래서 도메키가 경호로 이렇게 야시로의 경호로 붙게 되고요. 그러고 야시로와 도메키가 같이 이렇게 다니면서 이런저런 일을 같이 겪게 되는데, 야시로는 약간 캐릭터가 막 아무나 잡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고, 도메키는 처음엔 몰랐죠. 도메키는 진짜 되게 과묵하고 뭐 여기에 어울리지 않는다 약간 이런 뉘앙스의 분위기고, 하여튼 되게 무뚝뚝 무뚝뚝한 그런 느낌의 캐릭터였어요, 처음에는. 그래서 야시로가 데리고 가요. 데리고 간다고 해야 되나? 그 방에 있긴 했죠. 그래서 야시로가 이렇게 하는데 전혀 1도 반응이 없습니다. 예, 알고 보니까 우리 도메키 씨는 예, 심연이었어요.
고자라니.
예.
아니, 내가 고자라니.
아, 네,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아예 성립이 되지 않는 그런 관계였어요.
이 고자라니.
예. 그래서 아, 그렇구나 하고서는 나름 네, 그걸 보면서 아, 그렇구나, 얘는 이런 캐릭터구나라는 걸 또 그때 알았어. 근데 도메키가 진짜 솔직하게 있는 거 없는 거 다 뱉어.
俺のことは知ってるか？老人会参加、新生会4頭。
진짜 되게 그걸 보면서 또 도메키라는 사람 그 캐릭터의 성격을 좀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幹部公衆連中。他には？
진짜 그래서 그 장면으로 캐릭터들의 성격이 이렇습니다라는 걸 되게 되게 많이 본 것 같아요.
笑ってるようで気を使う。
그래서 아, 도메키라는 애는 되게 정말 야쿠자 세계에선 어울리지도 않고 되게 정직하고 그리고 네, 되게 그렇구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들어서 그때부터 도메키에 대한 호감이 점점 점점 늘기 시작했어요. 근데 야시로는 예, 그쵸. 처음엔 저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얘가 왜 이럴까? 얘가 도대체 왜 이럴까? 약간 그런 생각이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 친구에 대한, 이 작품에 대한 기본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는 야시로는 저한테는 마이너스 점수였고 도메키는 플러스 점수였어요. 일단 제 취향도 약간 멍멍이 같은 캐릭터를 좋아하기도 하고. 근데 얘 작품이 태그에 무거움이라고 걸려있다는 거를 진짜 절절히 깨닫게 만들어줘요. 진짜. 정말 무겁습니다. 가벼운 작품은 절대 아니에요. 일단 예고편을 봐서도 그 분위기가 어느 정도 전해지겠지만, 아, 예고편으로 다 전달되지 않는 무거움이었어요. 진짜 무겁습니다. 일단은 그 두 메인 주인공의 설정 자체라고 해야 되나? 그 친구들이 왜 그런 캐릭터를 가지게 되었는지에 대한 정보를 알게 되면은 너무 무거워. 엄청 무거워요, 진짜. 예, 전 진짜 그냥 도메키라는 친구가 그냥 아, 설정을 그렇게 삼았구나 이렇게 하는데 점점 후에 가면 갈수록 아, 너무 불쌍해. 근데 야시로도 불쌍해. 왜 그런 되게 그 작중 주인공한테 대한 측은감을 느끼게 된달까? 그래서 너무 둘이 불쌍하니까 둘이 진짜 행복하게 됐으면 좋겠다 하고 되게 많이 바라면서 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야시로는 원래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카게야마라고 하는 의사 친구인데 학생 때부터 친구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카게야마라는 친구는 야시로가 아니고 쿠가라고 하는 양아치 그 남자를 또 좋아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둘이 막 이렇게 서로서로 막 이렇게 잘 지내요. 근데 그걸 보고 야시로는 또 마음이 맴짓하지, 맴짓해, 맴짓. 예, 야시로는 그래가지고 막 정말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제가 보기에는 야시로는 자포자기 상태였어. 그래서 그랬는데 딱 그때 도메키가 등장을 해서 도메키랑 막 이런 거 저런 거 하고 도메키한테 경찰 옷도 입히고 뭣도 하고 막 이러면서 막 여러 가지 장면이 막 스쳐 지나갔는데요. 또 하나 기억나는 장면은 그 도메키가 이렇게 앞바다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야시로가 거기에 무릎베개를 하고 있는데 도메키가 과거에 자기 경험담을 들려줘요. 네, 그쪽 경험담을 들려주는데 거기에 야시로 반응을 보고 도메키가 그거에 반응이 온단 말이에요. 나 그거 보고서는 아, 이제 도메키가 좀 이제 그 반응이 오겠구나. 그래서 이 영화의 마지막은 분명 둘이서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해피엔딩이 되겠구나. 약간 그걸 바라면서, 그쵸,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 해피엔딩이기를 기대를 하면서 보고 있었어요. 막바지 부분에 두 분이서 영화관에 갑니다. 영화관에 가요. 약간 핑크핑크한 영화관이에요. 네, 좋지 않은 의미의 핑크 영화관입니다. 그 영화관에 가서 둘이 막 앉아있는데 야시로가 또 이래저래 던져요. 아, 막 그, 네, 맛있게 냠냠 하겠다. 막 얘기를 해요. 그래서 도메키가 거기서 아, 자기는 지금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까지는 계속 약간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였던 도메키가 그때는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아, 이때부터 진짜 딱 감이 왔죠. 아, 얘네들 이제 곧 약간 이런 마음으로 나는 응원봉을 흔들면서 야시로, 야시로, 도메키, 도메키 막 이러면서 막 마음속으로 엄청 응원을 하고 있었어. 맺어져라 이 녀석들, 행복해라 이러면서.
근데 야시로가 그 반응을 보고 됐다 난 갈란다 이러고 탁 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도메키가 또 손을 탁 잡고서는 아, 저랑 같이 있어주면 안 됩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용기 냈어 도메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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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하다. 막 속으로 막 이미 도메키는 내 아들 같아. 아, 장하다. 얘야 정말 장하다. 그래 잘 잡았다. 그렇게 하는 것이다. 막 그러면서 막 했단 말이에요. 근데 야시로는 그걸 매몰차게 가버려. 그냥 가버려요 진짜. 가버려서 도메키가 막 비 맞은 강아지 마냥 축 처져 있어요 진짜. 그게 되게 안쓰러워서 하다 왜 이렇게 도메키 엄마가 된 것 같지? 하여튼 도메키가 막 이렇게 축 처져 있어가지고 그걸 되게 안쓰러워서 찌통 막 이러면서 보고 있다가 돌아와요 야시로가. <laughs> 야시로가 돌아와서 음료수 캔을 던져줍니다. 네, 자판기밖에 없어서 자판기에 있는 음료수를 뽑아왔대요. 아, 이때부터 어머 그래 야시로도 응 그래 맞아 약간 이런 식으로 서로 막 이렇게 그런 좋은 분위기가 되었단 말이에요. 난 그때 약간 내 분위기 상승 곡선 타고 있었어요. 와, 이 코인은 터집니다 여러분 막 이러고 마음속에서 뭉뭉 막 이렇게 이렇게 흔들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야시로가 이제 영화관 나오고 도메키도 같이 나오는데 야시로가 잠바를 두고 왔다네요. 그래서 도메키가 아, 자기가 가지러 가겠다 이렇게 갔어요. 근데 그때부터 기분이 쎄했어. 얘를 왜 혼자 뒀을까? 얘를 왜 혼자 뒀을까 하고 분위기가 쎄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괴한이 나타나네요. 갑자기 총을 듭니다. 뺑뺑 하고 쏴요. 근데 정말 다행인 거는 심장은 안 쐈어. 얘 막 이런데 저런데 막 하여튼 피 철철 흘리게 이렇게 빵빵 하고 맞았어요. 근데 거기서 야시로 대사가 진짜 아, 얘 진짜 캐릭터, 아, 얘 정말 왜 이렇게 모든 그걸 이렇게 품으면서 심지어 자기 총 맞는데도 그런 분위기를 내니. 하여튼 그러면서 제대로 가운데를 노려야지 막 이러고 얘기하고 와 하여튼 그래서 그 총 쏜 그 괴한이 한 번 더 총을 쐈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어깨를 픽 하고 맞았나. 그래서 맞아서 그랬는데 거기서 마침 도메키가 딱 달려옵니다. 그래서 딱 이렇게 달려오고 그 괴한은 도망쳐요. 아니 난 근데 여기서 조금 그래 물론 야시로밖에 보이지 않았겠지만 난 여기서 진짜 되게 이성적으로 겉에 일단 제3자니까요. 아니 쟤부터 족치고 나서 그래야지 라고 속으로 막 그랬어. 하여튼 그래도 우리 도메키는 야시로밖에 보이지 않으니까 야시로를 붙잡고 안 됩니다. 정신 차립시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되게 애절애절애절애절하게 딱 그 장면에서 딱 아 그래 이게 이 극중의 기승 전 부분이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때 핸드폰이 꺼져 있었고 시간이 얼마나 흘러갔는지 전혀 몰랐고 그래서 저는 아, 이제 이렇게 해서 이거를 겪고서는 얘네들이 해피엔딩을 갖게 되는구나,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병원에 실려가고 있어요. 띠또띠또. 근데 우리 야시로가 우리 덜덜덜덜 떨고 있는 도메키를 보면서 그러면서 막 과거 회상을 해요. 근데 과거 회상을 하는데 뭔가 나레이션 하는 분위기가 끝날 것 같은 거야. 아, 설마 설마 여기서 끝내는 거 아니겠지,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나레이션이 진짜 막 들으면서 진짜 되게 마음이 치통이었단 말이에요.
人を好きになる孤独を知った。それが男だという絶望も知った。俺はもう十分知った。
그 얘기를 되게 덤덤하게, 덤덤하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막 웃는데 마음이 되게 아픈 거야. 근데 마음이 되게 아픈데 거기서 끝났어. 예, 거기서 끝났습니다. 예, 진짜 거기서 끝났어요. 난 그래서 처음에 끝나고 나서 진짜 멍했어요. 멍. 어? 여기서 엔딩롤이 올라간다고? 어? 여기서 왜 내가 듣고 싶었던 노래가 나오지? 어? 진짜 끝이야? 어? 정말? 처음에 진짜 그래서 한 노래를 들을 때 거의 한 초반부 3분의 1 노래 듣는 그 지점까지 진짜 머릿속이 다 물음표로 차 있었던 것 같아요. 왜? 왜 여기서 끝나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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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서 끝나? 얘 죽은 거야? 얘 죽었어? 약간 이 생각을 하면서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이 영화 왜 여기서 끝낸 걸까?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하면서 아, 영화를 여기까지 즐기셨으면 이제 만화책을 지르십시오 이건가? 이 생각까지 했어요. 하여튼 그래서 그렇게 보고 있는데 예, 쿠키 영상이 있습니다. 쿠키 영상이 약간 쿠키 영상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짜집기한 영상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빠른 그거에 맞춰 차차차차차차차차 넘어가고 그 다음 작품인 것 같은 제목이 딱 떠요. 아, 후속작이 있구나. 전 그때 후속작이 있다는 걸 그때 알았어. 그때 알았어요. 아, 그래서 영어 원제가 달랐구나. 그러니까 제목은 똑같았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 후속작 이름도 지저귀는 새는 울지 않는다 하는데 밑에 영어가 달랐어요. 아, 그 영어가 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여튼 아, 그래서 원래 원제를 안 쓰고 그렇게 썼구나라는 걸 그때 이해를 했어요. 그리고 저는 다시 영화관에서 그 마음, 두근두근한 마음으로 그 마음을 가지고 기차를 타서 다시 또 저희 집으로 오는 길에 저는 인터넷에서 이 영화에 대해서 아, 근데 이렇게 끝나니까 뒷내용이 너무 궁금한 거야. 너무 궁금해가지고 아니 그래서 총 맞고 어떻게 되는데 라는 마음이 진짜 너무 많이 들어서 아, 그래. 일단 내가 얼마가 되는지 진짜 상관없다. 내가 그 뒷이야기를 보고 말겠다는 마음으로 인터넷에서 검색을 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걸 볼 수 있게 딱 이게 마련이 되어 있었어요. 만화책이. 네이버 시리즈에서 구매할 수 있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여가 있고 소장이 있는데, 아, 이거는 대여에서 내가 만족할 수 없다. 난 이걸 소장하겠다 해가지고 정말 거기 나와 있는 거 전부 소장했습니다. <laughs> 네, 소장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네, 만화를 집에 돌아와서 그때 봤죠. 그러고 만화를 보니까 아, 얘가 왜 그랬구나라는 게 이해가 됐어요. 일단 애니메이션이 아무리 극장판 길어도 이걸 압축시키느라고 그 원작의 그 내용이라고 했나? 그거를 다 담지 못한 그런 게 있었을 텐데, 근데 만화책을 보면서 아, 얘가 그래서, 아, 얘가 그래서 하고 더 감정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원작을 보고 제가 이 영화를 봤다면은 그게 축약된 게 좀 많아가지고 정말 많이 만족하는 작품이었겠지만 그래도 조금의 실망하는 게 있었을 텐데, 저는 반대로 극장판을 보고 나서 만화를 봤기 때문에 아, 이게 그래서 그랬구나라는 거를 더 이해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 영화를 아직 안 보신 분들은 먼저 저는 애니메이션부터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되게 물음표 물음표적인 게 그런 거에 대해서 막 아무래도 원작에는 그런 게 더 많이 실려 있으니까요. 그런 거에 대해서 더 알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화책 지르는 돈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 영화를 보고 나서 일단 제 평가는 저는 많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저는 정말 제가 만족을 했고 배경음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그 둘의 정말 그 감정에 저도 막 같이 허우적 허우적 거리면서 되게 많이 정말 몰입을 해서 봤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 영화가 아무래도 그런 수위가 있는 영화다 보니까 그런 장면들이 막 나왔고, 아, 그래도 일반적인 그런 BL 애니메이션 같이 중요 부위는 안 나옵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laughs> 그것까지 나왔으면 정말 당황했을 것 같아. 예, 하여튼 그래서 그런 장면들이 있었는데 그것들이 나오는데도 물론 야, 저게 뭐야 이러고 깜짝 놀라기는 했지만 그래도 그 상황이 왜 그런 상황으로 이어졌는지에 대한, 그리고 그 상황으로 인해서 이런 상황이 되게 된다는 약간 그런 거가 딱 너무 딱 보이고, 그리고 일단 진짜 감정선이 미쳤어요. 감정선이 너무, 네, 지금 그 감정을 진짜 영화 끝나고 나서 바로 했으면 진짜 흥분해서 막 일했을 텐데 지금 하루가 지나고 나서 제가 지금 이걸 하는 거라서 진짜 나오고 나서는 정말 와, 이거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걸 누구한테 얘기를 하냐 막 이러면서 나왔어요. 진짜 아무도 내 친구 중에 이 장르에 대해서 같이 얘기할 사람이 없어.
게다가 전화로 막 털어놓기는 <laughs> 수위도 높아. 하여튼 그래서 그 답답함을 저는 이 리뷰를 통해서 털고자, 네, 제 리뷰의 목적은 요거였네요. 제가 겪은 이 경험담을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이렇게 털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라프텔에 저는 이 작품이 올라온다고 하면 저는 무조건 소장할 거예요. 전 진짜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이 작품의 후속작이 언제 나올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후속작 나오면 전 진짜 반드시 보러 갑니다. 정말 이 작품에 그만큼 정말 우왕 하고 빠졌기 때문에 정말 저는 반드시 보러 갈 것 같아요. 아, 근데 여러분, 만화 지르기 전에 그거 알아두셔야 돼요. 이 만화 완결 안 났습니다. 전 그것 때문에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네. 여기까지 나기의 하루나기 첫 번째 애니메이션 리뷰였는데요. 아, 첫 번째 애니메이션부터 <laughs> 청불 영화를 네, 리뷰하게 되었는데, 예, 가끔 애니메이션을 저 진짜 좋아하고 정말 많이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이 채널은 농사 관련된 거 그런 박사님의 명령도 있지만 제가 정말 하고 싶어하는 그런 것도 일단 우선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애니 리뷰도 올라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애니 리뷰라는 거 진짜 해보고 싶거든요. 전 개인적으로 막 애니메이션 보고 느낀 점을 막 얘기를 하고 싶은데 내 주변에 애니메이션 같이 얘기해줄 친구가 없어. 그래서 남이 안 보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그냥 내 덕심을 막 뿜뿜 할 테다. 약간 그런 마음으로 리뷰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첫 리뷰였는데 아직 많이 <laughs> 서툴고 내용 전달도 잘 안 되고 두서없는 리뷰였지만 네, 이 영상을 봐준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그럼 안녕! 오늘도 잉여한 하루를 보냈군요. 모두 나기의 하루나기 덕분이죠.